Moon 선수가 Lyn 선수 상대로 풀꽉을 갔던 것도 마지막이 24년 7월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1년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꽉 게임을 온 거 자체가 지금 1년 만이에요. 1년 만.
근데 상당히 데이터가 풍부하시네요. 그거 어디서 다 찾아보시는 거죠? 그 워3 거기서 다 보시는 건가요? 인포에서?
인포에 가서 검색하시면 다 나옵니다.
아, 거기서 다 보시는 건가요?
네.
<clears throat> 그런 거 찾아보는 것도 이제 일이거든요.
아, 옆에 저는 이제 그 메인을 안 잡으면 서브일 때는 이런 거 하기가 좀 편하다 보니까.
성실하시네요. 예. 저는 서버 할 때도 안 찾아보거든요.
예.
<laughs>
그런 건 굳이 말을 안 하셔도 괜찮지 않았을까. 아예 안 찾아보시는 게 애초에 다 머릿속에 있는 거 아닌가요?
그만큼 부지런하다. 뭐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예.
아, Sok 선수 뭐 이런 거 뭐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컴맹이라고 하시는데 그 사이트 안 찾아보는 게 컴맹 소리를 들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
아, 그쵸, 그쵸.
예, 나름 그러니까 제가 컴맹 원래는 인정이 있었는데 요즘에 좀 컴자를 됐거든요. 제가 컴퓨터 한번 하면서
포맷 할 줄 아는 남자.
제가 최근에 저희 집에 정전이 자주 일어나면서 컴퓨터가 마탱이가 갔는데 몇 번 건드리다 보니까 좀 이제 이거 컴퓨터 살리는 법을 좀 알아내가지고 그렇다고 뭐 컴자랄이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제가.
네. 포맷 정도는 누구든지 해줄 수 있다.
자, 어쨌든 자, 시작 아이템 데몬터 핵을 자, 별로 그렇게 기분 좋지 않고요.
아이템. 이걸 아, 오픈의 기분 좋아요.
아, 블레 나왔다. 어택클로.
하지만 여기서 빨간 양말이 나온다면.
그러면 해글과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괜찮은데 자, 우월의 반지까지도 괜찮아요.
네.
딱 그 두 개 중에 하나만 뜨면 됩니다. 오, 나왔어요.
나오는 아이템 나왔어요.
빨간 양말. 자, 이러면
그러면 설마
이번엔 양쪽 다 이러면은 아이템 자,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자, 이 린도 이 빨간 양말을 뽑을 수 있을 것이냐인데.
아이템! 아, 나왔습니다.
와.
자, 이번 판은 민첩 영웅들의 좀 이제 서로 살벌한 데미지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네.
자, 그리고
근데 같이 공템 위주로 나오면 불마가 좀 더 기분이 좋고 같이 방템 위주로 나오면 나이트엘프가 기분이 좀 더 좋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데몬은 어쨌든 공템도 공템인데 이게 임으로 갔을 때는 방템도 중요하기 때문에 오, 민첩까지.
네, 지금 이베이전이 없다. 아, 민채까지. 근데 민첩템 많이 나오면 민첩템이 결국은 방어에 연관이 있기 때문에 기분 좋긴 합니다.
예.
자, 앞마당 잡았는데 민책 민슬 나오면은 민첩 플러스 5거든요.
아, 왠지 이번 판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양쪽 다 지금 템이 초반에 잘 뜨고 있기 때문에. 근데 wisp 두 개 이거는 그냥 정찰용으로 불려놓으려고 나가는 거겠죠 이거는?
예, 그 양쪽에 하나씩 안 맞는 위치가 있어서 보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역시 불마가 세가지고 두 번 컷 났어요 지금.
근데 마마번을 아낍니다. 이게 문의 소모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한번 그냥 빼놓는 게 나았을 것 같긴 한데요.
자, 네, 장정수가 자, 전략적인 선택 한번 던졌어요.
아, wisp 죽이러 가요. wisp 죽이러.
마지막 게임에서. 자, 빠른 트리.
아, 이번에도 두 방 컷. 아이템이 좋다 보니까.
아, 연구소에 있는 거 또 잡혔나요, 지금? 생각보다 많이 잡혔습니다, 이러면은.
예예. 근데 이게 애초에 장조연 선수가 지금 15 wisp, 그러니까 나무에 12 wisp 폴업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애초에 지금 설계가 들어간 거예요. 멀티 먹는 플레이 하겠다라는 게. 그리고 앞선 경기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3 티어 곰 플레이도 하고 이것저것을 섞었었기 때문에 Lyn 선수 입장에서 이거를 카운터 치는 건 투비스가 맞긴 하거든요.
예.
근데 투비스를 과연 할 것인가?
자, 일단 grunt 잘 돌리고 있는데, 저 grunt가 저 멀티를 볼 수 있느냐인데, 일단, 아, 이거 상점 본다고 상점 보면은 이거 멀티는 못 볼 수도 있거든요?
네, 원원원.
아, 네.
그쵸.
자, 불마. 지금 여기 빼먹기 하거든요? 아까 말한 대로. 설마 민슬? 민채?
과연 민책 9월에 반지.
민책의 우월의 반지. 아, 이 정도면은 거의 2등템이죠.
좋죠. 예, 플러스 인책이니까.
예.
그거 그런트 잡혔어요. 인스네어 묶여가지고.
자, 그럼 일단 데몬 헌터 3레벨. 자, 푸탱링 하나 정도 괜찮죠, 데몬 헌터.
아, 푸탱링 지금 하나 너무 좋은 템이죠.
예.
오히려 어택클러, 뭐 핵은 당연히 안 좋고 어택클러보다도 지금 푸탱링은 더 좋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 생각보다 어쨌든 생각보다가 아니죠. 대놓고 지금 불마 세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푸탱 같은 게 없으면은 데몬이 그냥 1기토 뜨면 질 거예요, 불마랑.
아, 그죠.
이베전이 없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먹으려고 하는데.
약간 욕심일 수 있거든요. 더스트 없는데 약간 욕심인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민책 나오나요? 자, 이거 스틸이 일단 안 됐어요. 아, 책도 뭐 나오는지 못 봤어요, 지금. 일단 아이템 오버 건틀렛인데 책도 일단
아마 힘책이 나온 것 같아요. 왜냐면 힘 민첩이 지금 똑같아졌거든요.
예.
원래 데몬이 그 힘 증가량이 민첩보다 높긴 할 건데요.
예.
근데 3레벨부터 이게 같아지진 않을 거란 말이죠. 아마 그래서 힘책이 나오지 않았을까.
그래 보이네요. 자, 일단 블레이드 마스터도 3레벨. 자, 투피스 아니에요. 자, 원원원이에요. 자, 그러면서 멀티 완성돼서 일단 멀티 사냥까지 이어가지고 있고, 자, 아직 박주원 선수는 저 멀티의 존재를 지금 모르고 있긴 하거든요.
네.
자, 아마 일단 블레이드 마스터는 여기 연구소 빼먹고 일단 정찰을 가볼 거긴 할 거예요. 본진이랑 앞마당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자, 이때 저 푸탱링 괜찮아요. 자, 이러면은 이베전을 좀 대신해서 좀 탱킹 단단해주고요. 이러면은 이제 불마 우클릭을, 예, 불마 우클릭을 좀 대응해줄 수 있겠고.
플롯 별로죠.
자, 일단 양 선수들이 일단, 자, 게임이 이제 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템들이 좀 이제 좀 아쉽게 나와주고 있는데, 자, 아직 빨간색 지역 남아있긴 하거든요. 빨간색 지역까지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번 게임이.
자, 일단 박준호 선수도 자, 멀티 따라갑니다.
이 멀티만 완성이 되면 오크도 괜찮거든요.
예.
이 멀티가 완성이 되느냐 아니면 한번 캔슬각이 나오느냐. 캔슬각이 나오는 순간 오크는 진짜 답이 없어지는데 여기가 중요하거든요. 이 타이밍이.
자, 여기 헬스 스토어 아니면 힐링한, 자, 근데 불마가 타이밍이!
링크가 불마한테 안 걸렸습니다 지금.
스틸 안 됐어요. 아이템 마나스톤, 근데 마나스톤 좀 아쉽죠?
네. 그렇죠. 이건 Lyn 선수가 약간 아쉬웠던 게 마나가 있었기 때문에 그냥 데몬 헌터에게 hex를 걸고 들어갔다면 immolation이 꺼지는 거기 때문에 딜이 조금 부족했을 거거든요.
예. 예. 자, 일단 최대한 마마 안 맞으려고, 자, 뒷포션 잡았고.
네.
네, 박준호 선수도 지금 살짝 블레이드 마스터가. 아, 네, 확실히 불마 세긴 세요, 지금. 아처나 드라는 잘 녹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근데 mana stone이 지금 있기 때문에 mana stone 그냥 먹으면서, 그렇죠. mana stone으로 레이더 계속해서 눌려줄 수 있고요.
맞습니다. 자, 일단 데몬 한번 노려보는데, 확실히 데몬, 자, 푸탱이 두 개 들고 있어가지고 좀 잘 버텨주긴 해요, 지금 불마의 딜을. 일단 빠졌고, 일단 워드 깨졌고.
이 멀티가 있는지 없는지를 아예 오크가 생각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야, 이거 진짜 만약에 mana stone 뺏겼으면은 터졌겠는데요, 여기서 게임이.
자, 그쵸. 근데 일단 박준호 선수도 데몬 헌터 아이템을 볼 여유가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딱 봤을 때 푸탱이 5 발견했으면은 충분히 일단 멀티를 의심할 수 있긴 하거든요.
적을 잡았다까지는 알 거긴 합니다.
<coughs>
멀티도 문이라면 할 수 있겠지 이 생각도 아마 됐을 거고,
예. 사실 일단 장조,
같이 멀티 먹는 이 two base 대 two base 싸움은 나이트엘프가 지금 3tier도 아니고 2tier라서
자, 일단 상점도 일단 멀티를 빨리 던졌기 때문에 좀 늦게 짓고 있어서 아직 힐링 포션이나 보존을 일단 들고 있지 못합니다.
네.
자, 오크도 일단 이제 멀티가 완성됐고, 당장에 지금 일단 나엘이 인구수가 더 많고 돈도 좀 많긴 하거든요. 근데 아까 전에 그 서로 멀티 먹었던 맵이 어디였죠?
네.
결국 어쨌든 서로 멀티 먹었을 때 오크가 해머풀이었죠.
해머볼. 네.
1경기.
네.
박준호 선수가 어쨌든 결국에 이겼었거든요. 서로 멀티 먹었을 때는.
지금 계속해서 이제 병력 뽑는데 60드라에서 끝내면 안 되고 더 올라가긴 해야 됩니다. 70드라까지.
자, 용병까지.
아직 조금 약해요, 오크도.
자, 머드 골렘 타가지고, 자, 블레이드 마스터 일단 바로 만들고 있고, 데몬 4레벨.
아직 네.
자, 지금 데몬 컨디션이 너무 좋고, 자, 지금 버서커까지 너무 쉽게 끊어내주면서,
그렇죠. 지금 50을 찍어둔 것도 아니잖아요, 오크가.
예.
이제 50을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멀티가 돌아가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자, 이제 키퍼!
잠깐만요. 키퍼 우클릭!
키퍼!
아이템이 좋다 보니까 살아가나요?
아, 근데 크랙 안 터졌어요.
살아가면
크랙 안 터졌어요. 자, 인팅글로. 자, 불마 또 묶어놓고. 자, 드랍 쭉쭉 나오고 있고.
네, 키퍼가 살랑살랑 낚시하고 드라이브 숫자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자, 인구수 차이 벌어집니다.
자, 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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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마 윈도크 떴어요.
아, 제플린까지. 자, 이거 장주 선수가, 자, 승자조 가는 그림인데요, 지금.
2년 만에 승리를 거의 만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박준호 선수도 확실히 좀 블레이드 마스터 꼬이는 게 보이고 GG. 자, 이렇게 되면서 자, 문 장재호 선수가 자, 패승 패승승으로 자, 역전에 성공하면서 자, 승자전 진출에 성공합니다.